SK바이오사이언스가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다시 한번 글로벌 백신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2분기 매출이 1,600억 원을 넘어서며 전년 대비 500% 이상 증가했고 코로나 특수 이후 부진했던 실적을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입니다. 이 회사는 위탁 개발 생산, 즉 CDMO 사업과 자체 백신 개발을 병행하는 투트랙 전략을 본격화하며 새로운 성장 궤도를 그리고 있습니다. 지난해 독일의 백신 전문 기업인 IDT 바이오로지카를 인수하며 글로벌 생산 체계의 이원화를 마무리했습니다. 원액부터 완제까지 한 번에 생산할 수 있는 통합형 CDMO 모델을 갖춘 점이 가장 큰 변화로 꼽힙니다. 기존 안동 엘하우스에 더해서 유럽 현지 생산 기지를 확보함으로써 공급망 안정성과 원가 경쟁력을 동시에 끌어올렸습니다. 자체 백신 개발에서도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핵심 파이프라인인 폐렴구균 21가 백신은 미국과 유럽, 호주, 한국 등에서 글로벌 3상 임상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으며 중국에서도 임상 승인을 획득해 상업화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기존 제품보다 혈청형이 더 다양해 소아부터 성인까지 폭넓은 시장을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생산 인프라 확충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준공된 안동 엘하우스의 폐렴구균 전용 생산 라인은 기존보다 3배 확대된 4,200제곱미터 규모로 세계 최고 수준의 의약품 제조 기준 인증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여기에 올해 완공 예정인 인천 송도 글로벌 R&PD 센터는 연구와 공정 개발을 한데 묶은 복합형 시설로 내년 초 판교로 본사와 연구소를 이전해 조직 효율성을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기술 개발 측면에서도 합성 항원과 세포 배양에 이어 mRNA 기술을 기반으로 확대해서 일본 뇌염과 라사열 등 신흥 감염병 대응 백신을 개발 중입니다. 질병관리청과 협력해 국가 방역체계 고도화에도 힘을 싣고 있습니다. 회사는 2028년까지 매출을 2배로 늘리고 상각 전 영업이익률을 25%까지 끌어올리며 5년 내 매출 1조 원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대규모 투자가 이어지면서 영업손실이 300억 원대를 기록하는 등 수익성 회복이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코로나19를 통해 확보한 기술력과 글로벌 신뢰를 바탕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 백신 주권을 선도하겠다는 구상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단순한 생산 기업을 넘어 감염병 대응과 공공성을 겸비한 세계적 백신 리더로 도약하겠다고 밝혔습니다.